와, 찰나 이거 어떻게 꺼낸다냐? 와, 여기 들어가 봐. 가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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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드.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. 라이트, 전원 사이클, 연결 비우기 리셋. 노란색 불이 켜지면 뭐 등등등등. 어댑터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다가 끼고 돌리고. 오케이. 전원 코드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. 그리고 비닐을 그래도 주네. Here, open here. 아, 이거 하나 씹어놓으면 껴줬던 거네. 뺄 필요가 없었네. 다시. 얘가 좀 불안정한 것 같아. 아닌가? 아, 얘가 돌아가야 돼서 그런가? 맞다. 오. 오. 오.